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카운터 스트라이크에서 칼을 뽑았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뱀모형 방송을 했는데 이게 제가 녹화를 그때 못해갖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펀딩을 해줬어요.
와, 이 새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도와줬던 카스 상작강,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와줬지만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하다가 자, 세 개 남았고 뱀모형이 놀렸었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크기야.
극약 이러면서 올려봤자 요 두 개 상작강에서 이제 두 개가 남았었는데 여기서 떴어요.
오, 떴다. 뭐야? 마블 총각 떴네? 이거 백만 원 아니야?
여기서 뜨면서 이 굉장히 레전드를 한번 찍었었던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저 상작강에서 뽑은 저 칼을 한번 둘러볼게요. 저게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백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려 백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백만 원이 넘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이야, 멋있다. 자, 한번 볼게요. 오, 잡혔다. 자, 와. 야, 이거 내가 처음 뽑았을 때는 솔직하게 내가 나는 카람빗을 원했었거든? 나는 처음 뽑았을 때 이게 카람빗을 원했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 총검. 음, 이거 아이스파이어. 제가 뽑은 게 아이스파이어 패턴이라고. 드는 모션이 야무져. 이럴 줄 알았다, 씨.
Be sure.
아야, 잘 가라 이 새끼야. 이런 느낌이라고 마샬. 어어어, 아, 투좀 됐어. 아, 에이, one tap bro. One low, one low, low. 고비, 고비, 고비. Come, come.
One C T, one C T.
아, 이게 안 잡히네. 아, 이게 안 잡혀. 아, 셰리프 샀다, 씨. 다 뒤졌다. 마켓 하나 했어.
어, 맞네요.
뭐야? 아, 안 보여. 아, 아니 이펙트 때문에 안 보여. 아니,
B.
개인 개인.
얘 왜 안 죽니? 피셔 플랜 나온 거 아니야?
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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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켓.
안 막해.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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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 what the hell?
오, 쉣.
붙었어요. 이제 해봅시다. Try.
하, 아파트 아파트.
뭐야, 뭐야, 낚시, 낚시, 낚시.
앱스 앱스 앱스.
몸 몸 몸 몸 몸. 아니 이게 안 맞으면.
어 어.
사이트, 사이트, 마켓 좀.
아니 defuse. 아니 씨발 defuse.
Defuse defuse defuse.
안녕하세요. F F F 세 명, F 세 명.
Two mid two mid.
아 너무 멀리 까는데? 다필 다필. Low low low.
아니, 구칠씨 aim 뭐야?
필 필. Peek peeking.
Nice. 후. 좋았다. Find the hole. 뭐야 뭐야. 어 플래시. 어 플래시. 자식들 별거 없다 씨.
Nice.
플래시. 어 받았다. 안녕하세요. 안네.
깜짝.
Nice!
Don't peek. 오케이 오케이.
지지 guys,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헤드샷 칠십이 퍼센트 레전드 명사수. 깔끔했다. 뽑은 거예요. 칼 사실 분 연락주세요.
I
A 가야겠다.
아, 한 분만 B 좀 부탁드릴게요. 한 분만 B 좀 와주세요. 아니 B 좀 한 분. 어 아니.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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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B B B B.
도와줘.
B, no.
Don't care, Raspy.
오지 마세요. 아니 B 오지 마세요. 아, 저 혼자 막으려니까. 버티고 해서 레전드로 버텼다 이 자식들아. 이게 바로 버티고 버텼다. 야, 칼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또 이게 칼 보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흐뭇하냐?
사이트에 세 명밖에 없어.
One white.
아! 와! 와, 방금 존나 아까웠다. 프리즘 칼이란 소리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프리즘 칼 아닙니다.
왜, 왜?
이게 여기가 아닌가? 어, 씨발, 세이브, 세이브.
아, 둘. 세이브 세이브 소리.
달러 피.
One low. 하나 더.
C C.
아, 제로.
아, 씨발.
오빠. 와.
하나 더. 골배.
와. 아.
호호호.
Nice.
맛있다.
이 딱 잡고 난 다음에 이 칼로 딱 바꾸는 이 느낌 봐봐요. 살짝 이런 느낌이야. 와, 이런 느낌.
One B. 샷.
저 신고할게요.
샀다, 개사기총. 이 총 개사기거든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얘네 push 나왔나 보다.
저 돌렸나 본데?
<laughs> Nice!
Smoke 하나 어디 갔어?
일단 하나 잡았고. 하나 필이야, 하나 필이야. 상대 하나 필 있어. Heaven 쪽이야. Nice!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What? 엘리베이터.
이겼어.
와.
Nice! 오인큐 이겼다, 얘들아. 레전드다!
이제.
일.
오인큐 이겼어, 이거야! 와, 깔끔했다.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